미안하다. 미안해. 미안해요.
존신하게 재밌는 밍모 유튜브.
밍모 유튜브. 아, 밍모 하면 보급, 보급하면 밍모가 아니겠습니까? 이번에 보급 컨텐츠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버스가 있네요. 버스 타고 갑시다. 오야 오야. 아이, 나무 주제에 이거 차 소리다. 허이, 잠깐만. 야, 잠깐만. 너 뭐냐? 얘 뭐야? 갑자기 뭐야? 얘 시청자야? 그렇지, 타.
俺の仲間になれ。
누구세요, 근데? 너 시청자니? 저기 차 또 오는데요. 이렇게 뭐야? 니네 다 뭐야? 니네 다 정체가 뭐냐? 어?
お前は俺の仲間だ。
또 탔어? 야! 야, 잠깐만. 야, 니들 뭐야? 아니, 오늘 무슨 날이야? 버스 운전하면 되나 그냥? 어, 넌 또 뭐야? 야, 넌 또 뭐야? 어서 오세요, 손님.
早く乗れよ。
俺たちもう仲間だろ。
초대받지 않은 손님들. 아, 손님 어디로 모실까요? 예, 아, 손님. 보급 먹는 컨텐츠였는데 컨텐츠가 급 변경이 됐네요. 어머나. 여러분! 여러분! 내리세요! 여러분, 내리세요! 내리세요! 기름 다 됐어요, 여러분! 기름 다 됐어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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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! 도망쳐! 초대받지 않은 손님이야! 초대받지 않은 손님이야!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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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! 도망쳐! 좋아, 좋아, 좋아. 오토바이다, 오토바이. 이 자식이 우리끼리 가이드 투어하고 있는데! 이 녀석이 내리고, 저 친구들이 총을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다 먹어놓습니다. 저 친구들이 먹으면은 언제 배신할지 몰라. 야, AI잖아. 자, 여러분들. 야, 총 버리세요. 총 버리세요. 위협입니다. 위험해요, 위험해요. 총 버리세요. 총 버리세요. 총 버리세요. 그렇죠. 자, 지금부터 티밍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. 자, 이런 식으로 배신자들은 즉각 처단입니다. 총 또 들었어. 자, 총 또 들었어. 총을 또 들었어. 들지 말라 그랬는데, 그치? 그치? 내 말이 맞아, 틀려? 그래, 충성을 맹세해라. 그래, 엎드려. 형 지금 게토레이 한 잔 마시고 있을 테니까 엎드리고 있어봐. 아, 이 자식. 야, 너도 마셔? 형은 한 잔 더 있어? 형은 한 잔 더 있어? 이 자식아. 친구야, 형이 할 말이 있다. 우리가 여기서 함께 행동한다면 우리는 티밍이야, 티밍. 티밍이 뭔지 알지? 그거 나쁜 행위야. 형이 이제 선택을 할 수가 있어. 너를 여기서 죽일 수도 있고 살려 보내줄 수도 있어. 그치? 뭔지 알지? 형이 너를 죽일 수 있는데 차마 죽이진 못하겠다. 그러니까 뛰어! 도망쳐. 내게서 도망쳐. 내 눈앞에서 사라져. 사라지란 말이야! 가! 가란 말이야!
그렇지. 잘가. 행복해야 돼. 꼭 살아남아. 형이랑 너만 살아남는 거야. 그리고 너가 대신 죽어줘. 그래, 형이 치킨을 먹을게. <laughs> 또 만나면 진짜 운명이지. 근데 만나면 제가 쏴 죽이지 않을까요? 저 친구는 나를 알아도 난 저 친구를 모르니까. 아, 그리고 혹시나 또 이제 혹시나 이제 저한테 죽으신 분들 있잖아요. 이제 같이 버스를 탄 분들 계시잖아요. 그분들께 진짜 죄송합니다. 이게 티밍이 진짜 어쩔 수가 없어서. 아까 그분 같다고요? 에이, 아니야. 설마 설마. 그 친구 오토바이 타고 갔잖아. 어디 멀리 갔겠지. 오토바이 타고 가네라고? 진짜? 아니야. 제가 그 사람 아이디는 모르지만 그 사람 복장은 기억이 나. 복장이 기억나. 복장을 한번 입어보자. 어? 여기에 1렙 뚝배기. 어? 이 복장은 미안하다. 미안해. 너였다. 미안해요. 나는 몰랐어. 너인지 몰랐어. 이렇게 된 거 널 위해서 내가 너의 복장 그대로 1등을 해주겠다. 마치 너가 1등한 것처럼 형이 우승을 해볼게. 응? 안 돼. 아닌가? 좋은 사람 아닌가? 저 폭탄이 몇 개예요? 아, 진짜. 아니, 폭탄이 몇 개예요? 아이씨. 아이씨, 미안하다. 형이 너를 위해서 1등을 하고 싶었는데 너를 위해서 12등을 해버렸다. 미안하다. 방법이 없었다. 아이템이 있는 게 없다. 미안하다. 미안하다.